싱어송라이터 이승윤이 앙코르 공연 도킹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지난 1일과 2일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연 이번 공연은 개성 강한 자작곡들로 무대를 채웠습니다. 2011년 MBC 대학가요제 출신이자 JTBC 싱어게인 우승자. 그의 말대로 최소 모두가 아는 히트곡 한 곡 정도 보유한 원히트 원더도 아닌데, 이 정도 규모의 콘서트를 여는 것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. 트로트와 아이돌로 양분된 현 한국 대중음악 시장의 씁쓸한 단면이지만, 스스로가 선례가 아닌가 싶었다는 그의 멋쩍은 말에 한편으론 대중음악 시장의 독보적인 존재가 아닐까 하는 단상도 들었습니다. 이날 2시간 40분, 25곡 이상으로 장대한 공연 시간을 마쳤습니다. 올해 초 발표한 정규 2집 꿈의 거처와 이어진 전국 투어 도킹에서 그는 이미지적으로 우주를 많이 차용했다고 했습니다. 초중고부터 50, 60대에 이를 정도로 저변이 넓은 팬층과의 이날 교감과 합심으로 이뤄낸 그의 공연은 또 다른 꿈의 거처였습니다. 뉴스토마토 권익도입니다.